Hi, welcome, welcome. 안녕하세요. 우리는 으랏차차 방콕 부부입니다.
방콕 부부입니다.
으랏차차 방콕 부부는 떡볶이 뷔페 두끼에 갔어요. 한국에도 유명하기도 한 두끼는 방콕에는 현재 두 군데에 있어요. 엠알티 thailand 컬처센터역 에스플라낫 쇼핑몰 이 층에도 있고요. 우리는 랏차쁘라쏭 지역에 새로 생긴 더 마켓 쇼핑몰 삼 층에 있는 두끼로 갔어요. 소스 종류도 많고 튀김류도 있고 햄이 올려진 밥, 참치밥, 그리고 김치볶음밥도 있었어요. 닭강정도 있었는데 제 입맛엔 정말 맛있었어요. 우리 남편 으라님은 미니 후라이드가 더 맛있었다고 그러더라고요. 매콤한 마탕도 있고 라면사리도 준비되어 있었어요. 당면과 떡 종류도 다양하고 고기, 어묵, 그리고 버섯, 제가 좋아하는 깻잎까지 있었어요. 운영 시간은 오전 열한 시부터 밤 열 시까지더라고요. 떡볶이 뷔페 가격은 성인 일 인 이백구십구 밧이고요. 아동 요금은 백구십구 밧이에요. 뷔페 시간은 한 시간 삼십 분이에요. 요리를 잘하는 우리 남편 으라님이 재료를 그릇에 담아와서 맛있게 조리해 주었어요. 너무너무 맛있게 만들어진 으랏차차 방콕 부부의 떡볶이입니다. 짜잔! 떡볶이를 먹고 남은 소스에 밥을 넣고 김가루를 넣고 참기름을 넣고 착착착착착 비벼가지고 먹었어야 됐는데 김말이에 꽂혀가지고 김말이 위에 소스를 뿌려서 먹느냐고 나중에는 배가 불러가지고 밥까지 못 먹었답니다. 소스는 떡모 소스와 짜장 소스를 섞어서 만들었는데요. 맛이 아주 good good good! 두끼 뷔페에서는 라면 코너도 있어요. 그래서 라면 코너에 가서 자기가 원하는 라면을 고른 다음에 직접 끓여 먹을 수 있습니다. 우리 남편 으라님은 핵불 당면에 도전하기로 했어요. 원래 매운 거 너무 좋아해서 불당면까지는 먹어봤었는데 핵불당면도 입맛에 맞는지 아주 맛있게 잘 먹더라고요.
후식으로는 수박이랑 파인애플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둘 다 아주 만족스러운 식사를 했던 것 같아요. 방콕에 사시는 교민분들, 그리고 태국 방콕에 여행 오셔서 한국 음식 떡볶이가 생각나시는 분들, 시간 되시면 방콕 떡볶이 뷔페 두끼 가셔서 맛있는 식사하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행복한 날 되시고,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구독 클릭, 좋아요 클릭! 우리 으랏차차 방콕 부부에게는 큰 힘이 된답니다. 알림 설정도 클릭!